자, 보도록 합시다. 코사인 누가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옵니까? 라는 겁니다.
어,
코사인 몇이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옵니까?
어, 삼십 도 오십이다.
네, 맞아요. 여기가 삼십 도가 나와야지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오겠고 x는 오십 도입니다. 오케이?
네.
사인 몇이 이분의 일이 나옵니까?
어, 먼저. 잠깐만. 아, 삼십 도.
맞습니다. 삼십 도요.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삼십 도에 x는 십오 나올 겁니다.
음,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삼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여기가 삼십 도라고 돼 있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게 삼각비가 몇 대 몇 대 몇이었냐면은, 그러니까 삼십 도짜리 삼각형이면은, 그러니까 육십 도짜리 삼각형이 좀 더 이쁘긴 한데, 얘가 직각, 여기가 육십 도, 여기가 삼십 도면은 우리가 비율이 몇 대 몇이다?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다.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여기까지 가십니까? 그랬을 때 얘는 지금 사죠.
네.
됐습니까? 음.
이네.
맞아요. 그럼 여기가 이고요. 여기가 이 루트 삼이요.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네.
갑니까? 여기도 뭐가 똑같네? 여기도 어떻게 돼요? 여기가 일의 자리에 이가 있죠. 그럼 다 두 배 때려주면 돼요.
두 배, 두 배.
어, 그러면 여기는 사, 여기는 이 루트 삼.
사, 오. 이렇게 해서, 어? 똑같은.
맞아요. 위아래가 똑같은 문제가 나왔어요. 이건 뭐 별로 안 좋은데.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을 보시면요. 아까 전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몇 대 몇 대면?
어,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쵸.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 됐어요? 근데 여기 루트 이 자리에 오 루트 이가 돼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럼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가 오라는 소리가 되겠죠.
어, 다섯 배. 네.
그럼 x도 얼마다?
오다.
오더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가십니까? 그럼 봐봐.
어,
여기 얘는 지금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이 자리가 몇이 된 거야?
여기가 오가 된 거예요.
어, 여기가 오가 된 거예요.
그러면은 오,
봐봐. 곱하기 루트 삼분의 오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아, 오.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네.
가요?
이 각,
가요? 그러면은 여기 y 자리로는 여기 이죠.
네.
이도 곱하기 루트 삼분의 오를 했으니까 루트 삼분의 십이다.
루트 십. 그러니까 삼분의 십 루트 삼.
십 루트 삼. 아, 그렇게 될 거예요. 자, 이거 이해 가요, 안 가요?
컸어요.
갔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보시면 지금 탄젠트 십오 도 구해달라고 돼 있죠. 탄젠트 십오 도를 구해달라는 거 어디 길이랑 어디 길이를 구해달라. 아, 이거는 좀 써놔야겠다. 잠깐만. 여기를 봤을 때 B, D, C, A야.
자, 그럼 탄젠트 십오 도라는 거는 뭐분의 뭐를 원하는 거죠?
어, 저기 에이비분의 B, 아, 비씨분의 씨에이.
No. 음. 비씨분의 씨에이를 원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아, 그래서 지금을 봤더니 여기가 십오 도래요. 여기가 삼십 도잖아요. 외곽 기억나요, 안 나요?
간, 나요, 나요.
나요?
그래서 비에이디가 십오 도니까 이중근 삼각형.
그러면은 여기가 십오 도니까 맞아, 얘도 그러면 이십이요 이렇게 나오겠죠.
이십.
여기까지 오케이? 자, 삼십 도일 때 선생님 그림 좀 이상하니까 좀 잘 그려볼게요. 자, 봐봐. 삼십 도면은 삼십 도면은 여기가 이렇게 되겠죠.
일.
됐어요? 그럼 일 대 이 대 루트 삼인데 어디가 일이죠?
네.
여기가 일이겠죠.
네, 아래가 루트 삼.
그 다음 여기가 어, 여기가 이, 여기가 루트 삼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요?
네.
근데 지금 여기 이의 자리가 몇이 됐다고요? 이십이 됐어요.
얘가 열 배.
그럼 다 열 배 때려. 어, 그러면 여기가 십 루트 삼, 여기가 십이야.
응? 왜? 아, 아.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아.
선생님이 그림을 잘 못 그려서 그런 거야?
아, 네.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갔어요.
갔어요? 어, 열 배 딱 때려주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비씨의 길이는 이십 더하기 십 루트 삼이 되고요.
에이씨는 십.
에이씨는 십이요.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약분을 해주시면은 얼마나 나옵니까? 여기서 동그라미들 다 없어지니까 답은 이 플러스 루트 삼이라 쓰면 안 되고요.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우리 유비야 배웠죠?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몇을 곱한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에 곱하니까 사, 사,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게 답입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갔어요.
봤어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을 보시면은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팔은 영, 이 직선을 말하는 거죠. 얘랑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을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어요.
응.
그러니까 x축의 양의 방향, x축의 양의 방향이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되죠.
오른쪽.
어. 그럼 대략 여러 개의 각도를 구해달라는 뜻이에요. 그냥 혹시나 x축의 음의 방향에 대해서 구해주세요 라고 하면 x축 음의 방향 이쪽으로 가죠.
네.
직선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여기 각도를 구해달라는 소리예요. 이해 가요, 안 가요?
네, 갔어요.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을 구해주세요. 뭐 대충 이런 소리고요. 그럼 선생님이 지금 미리 써놨지만 알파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얘기랑 똑같죠. 이해 가요, 안 가요?
갔어요.
갔어요?
기울기를 구해야겠군요.
어, 자, 얘는 기울기를 구해보시면요. 봐볼게요. 어, 여기는 삼 와이를 넘기면 삼 와이는 삼 엑스 더하기 팔이니까요.
몇 마이너스.
y는 x 더하기 삼분의 팔이에요.
아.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
어, 근데 여기에서 말했지만 기울기가 지금 몇이야? 기울기가 일이죠.
일.
기울기 일은 누구랑 같다?
사십오 도네.
탄젠트 알파와 같다.
사십오 도. 아? 아니에요.
아, 여기 알파라고 했으니까.
아, 네.
여기 이 각도 알파와 같다는데, 어, 그 맞아요. 알파가 지금 사십오 도가 나온 거죠. 이해 가요, 안 가요?
했어요.
그럼 여기가 사십오 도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알파 값은 사십오 도 끝이야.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컸어요.
어, 끝.
되게 쉽네.